안녕하세요. 정해당 서낭아씨입니다. 간만에 유튜브를 올려드려요. 아주 그냥 배추값이 2만원을 찍는, 어떻게 이러한 시대가 도래했는지 환장하겠습니다. 무당인 저도 <laughs> 환장하고 진짜 가정주부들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그쵸? 우리 원숭이띠 분들 10월, 11월 제가 이제 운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10월, 11월을 내 생각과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들을 정리를 잘해서 전달을 잘해야 사업을 하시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, 직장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, 가족 간에도 더 친밀도가 더 높게 될 거예요. 저 사람은 안 받아주고 나만, 그러니까 내 생각에만 멈춰서 계속 나만 상처 아닌 상처로 끌어안고 그걸 끙끙거리고 하시다 보면 10월, 11월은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. 가족 간에도 화합이 잘 안 될 거고, 그래서 이별수도 좀 들어오고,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 생각과 내 감정을 좀 잘 전달이 돼서 그 상대방이 알아야 그 사람들이 귀인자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. 귀인은 멀지 않아. 항상 내 주위에 내 지인들도 귀인이 될 수 있고, 내가 잠깐 인연자를 잡아서 인연의 끈으로 해서 그 사람을 잠깐을 봤는데도 지나고 나면 그 사람이 본인한테 귀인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10월, 11월은 내가 생각하는 거를 감정과 이야기를 잘 전달을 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로 하여금, 아, 저 사람이 저런 생각과 저런 감정을 지니고 있었구나. 내가 여태 몰랐구나. 그래서 좀 더 저 사람과 내가 친밀도를 좀 더 다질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제일 크게 작용을 할 겁니다. 그래야 10월, 11월 달이 좀 안정기로 더 다가가면서 더 운때가 풀릴 거예요. 또 올해는 또 나가는 삼재잖아요. 그쵸? 이 나가는 삼재가 그래야 조용조용히 또 나갈 수도 있고, 나가면서 또 크게 쾅 하면서 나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거는 또 앞전에 또 삼재를 좀 잘 풀어내지를 못하신 분들에 좀 해당이 되긴 할 텐데요. 그래도 나가는 삼재에 큰 소리 안 나게 잘 하시면서 가족 간의 상처도 좀 덜 받고 지인들의 상처도 좀 덜 받고 하시는 사업, 또 직장에 다니는 것, 또 직장에 다닐 수 있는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나만 가난해요. 저는 이렇게 너무 힘들어요 하지 마세요. 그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. 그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구석으로만 들어가고 숨으려고만 하고 어두운 곳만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힘들면 말을 하셔야 된다고. 상대방한테 말을 어차피 안 본다고 생각하면서 그 생각으로 좀 더 다가가면서 말을 하고 내 감정이 어떻다고 잘 전달을 하면 더 이렇게 돌아서고 다시 손을 잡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안 하시면서 가는 10월, 11월이 되시면 두루두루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. 한번 믿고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우리 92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생각지도 못하는 돈이 좀 들어올 거예요. 이 돈이 들어오는데 잘 활용을 하셔야 돼. 그 돈으로 인해서 다시 그게 종잣돈처럼 돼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생각을 못해서 퐁당하시면 거머쥐지 못하세요. 몸수도 같이 들어와. 몸수도 같이 들어오지만 병원을 잘 다니고 내가 젊다 그래서 내가 젊고 나이가 좀 아직도 뭐 창창하다는 생각으로 하시다 보면 생각지도 못하는 돈도 들어오지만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돈도 흘러서 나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지인 관리 잘 하시고, 이분들이 가까운 사람들한테 좀 상처를 좀 많이 받겠다. 10월, 11월 달은 좀 그런 운기로 좀 흘러가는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. 나는 이직은 추천 안 해요. 이직은 좀 추천을 안 합니다. 생각 좀 잘 하셔서 10월, 11월은 평탄하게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사고수예요. 몸수도 제가 분명히 들어온다고 했어요. 정말 조심하셔서 이 몸수 들어오고 사고수 들어오는 거에 잘 생각하셔서 움직여야 관재도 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별수도 좀 있어. 그러니까 침착하게 되새김질해서 생각하시다 보면 사업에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직장도 마찬가지로 도움받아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엄마 아버지한테도 잘하시고 와이프 신랑한테도 잘하시고 내 지인들한테 언제 잘하시는 거 아니까 그렇게 좀 10월 11월은 무난무난하게 좀 흘러갑시다. 자, 그럼 우리 80년생 원숭이띠 분들, 우리 80년생 원숭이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금전으로 힘든 분들 많아. 또 금전으로 힘들면서 또 금전으로 좋으신 분들도 여럿 있으세요. 내가 부동산이 됐던 뭐 매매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들이 10월, 11월에 좀 운기가 좀 많이 흘러갈 거니까 이 운기를 바탕으로 잘 생각해서 컨트롤 하시고 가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. 자, 우리 직장에서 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그랬죠? 10월, 11월은 이동보다는 한 직장에서 그 위에 단계 더 승진할 수 있는 내 이름을 좀 내세우고 내 이름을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명예를 더 거머쥐고 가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제가 그랬죠. 땅으로 좀 이렇게 많이 운기가 좀 좋게 흐른다고 했으니까 지금 얘기하세요. 운기가 좋게 흐르겠구나 라고 말씀하시니까 맞춰서 좀 움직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상가집에는 10월, 11월은 조심해서 다니셨으면 좋겠어. 안 가면 더 좋겠지만 뭐 안 갈 수가 있을까요? 그쵸? 근데 굉장히 머리도 좀 아프시고 힘도 좀 빠지시면서 많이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지인들이나 내가 알고 지내는 사람들한테 상처도 좀 많이 받으실 거니까 제일 힘든 게 가족 간의 상처가 좀 많이 힘들 거예요. 잘 생각해서 좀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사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. 10월, 11월, 11월 끝자락서부터는 조금 더 나아진다고 보시면 되시니까 화이팅 하시고 가시는 10월, 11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68년생. 아이고, 우리 68년생 원숭이띠 분들 고생 참 많이 했다. 진짜 누가 알아줘. 이 마음을 누가 알아줘. 그쵸? 몸수는 몸수대로 아파 죽겠고, 머리도 아프고 힘 빠지고, 아유, 속병도 너무 많이 많고, 갱년기도 길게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짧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그 여파들이 좀 내 자손으로 더 머리 아픈 그런 운대로 좀 흘러가서 많이 고심하시고 힘들고 막 머리 싸매고 누워갖고 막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으실 텐데요. 그래도 10월, 11월 기점으로 인해서는 그 자손들이 그래도 좀 달라지네. 좀 달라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힘내세요. 9월달까지는 좀 재미없으셨을 거야. 그래도 무난하게 좀 이게, 아, 이제 조금 재미가 오네. 아, 나 조금 신나네. 이렇게 가시는 분들 여러 되실 텐데요. 제발 좀 내가 안 돼갖고 너무 힘들어. 나 지금 죽겠어. 나 지금 너무 한데. 나는 내가 해도 안 돼 라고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부터 생각을 고쳐먹어야 돼. 나는 잘 돼. 난 항상 신나. 나는 이겨낼 수 있어. 물론 힘들어. 알아요. 근데 그런 마음가짐을 먼저 먹으시라는 거야. 잘 되실 수 있고 잘 하실 수 있고 화이팅 하실 수 있습니다. 직장에서도 많은 스트레스는 있었겠으나 10월, 11월 분명히 보세요. 굉장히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겁니다. 대신에 나가는 삼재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조금 더 운기 흐름이 좀 늦었다고 보시면 돼요. 나는 안 돼라고가 아니야. 그리고 좀 다르게 뭐 자격증을 준비를 하시는가 다른 거를 좀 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10월, 11월부터 적깁니다. 10월, 11월부터 한번 움직여 보세요. 부동산도 10월, 11월부터는 11월 끝자락부터는 좀 더 운기가 좀 나아진다고 하시니까 매매로 골치 아프셨던 분들도 조금 약간의 희망을 좀 가져보시고요. 문서운이 좀 들어오니까 이 문서운을 잘 활용하셔야 돼. 제가 그랬죠. 머릿속에 생각만 갖고 계시지 마시고 마음속으로만 갖고 계시지 마시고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이 문서를 잡아. 문서가 하나를 잡아야 해결이 될 거예요. 이 문서 놓치시면 해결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동수는 들어와 있어요. 명심하셔가지고 잘 생각하셔서 결정 보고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건강 특히나 조심하세요. 병원 잘 다녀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56년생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자가 더 많이 들어오고 해결해야 될 문서, 내가 지워야 될 문서, 버려야 될 문서가 분명히 갈려 있을 겁니다. 분명히 갈려 있을 건데 문서자가 해결이 됐는데도 제가 좀 안 돼요 하시는 분들 11월 조금 더 가보세요. 그러면 문서자 뭐 부동산이 됐던 매매가 됐던 조금 더 좋은 흐름으로 간다고 하시니까 맞춰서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. 제발 좀 이게 몸수도 걱정 좀 하시고 자식들 때문에 너무너무 자녀간에 걱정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이별수가 너무 많아. 이별수가 많이 들어와요. 자식들이 됐던 내 지인이 됐던. 그리고 돈거래 같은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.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? 그리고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탄다. 외로움 너무 많이 타셔서 또 뭐 딴 데 이렇게 눈으로 <laughs> 돌리지 마시고, 그래도 집안에 계시는 것보다는 내 몸을 활동적으로 움직이셔야 묶여있던 부동산 매매 많이 풀립니다. 그리고 이분들 재회운도 굉장히 좋아요. 재회운 좋은 게 뭐야? 연애운도 좋다는 거예요. 연애운도 좋고 하니까 이동수 많으니까 가족들 간에 좀 멀리 멀리 안 나가. 요새 축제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가깝게라도 축제 하시는데 가족 간에 더 이렇게 끈끈하게 더 다니시고, 상처 아닌 상처 굉장히 많이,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. 우리가 제일 많이 받는 게 상처를 딱 받으면 제일 많이 감정이 제일 많이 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 감정 조절 잘 하시면서 풀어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운기로 10월 11월 달 끝자락에 11월 달부터 더 풀린다고 하시니까, 자, 나가는 삼재에 계신다고 하셔서 더 뭐 힘들다고 힘들다고 지친다고 하지 마시고 잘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시다 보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. 문서자 꼭 해결되게 저도 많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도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사업도 괜찮으시고 직장만 좀 이동수가 들어와 있어도 자리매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리더십이 좋고 사람들이 그래도 믿잖아요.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사람이 딱 내가 움직인다 그러면 옆에 있는 상대방이던 직장 상사건 누가 됐던 사업하는 파트너가 됐던 뭐 사업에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됐던 원숭이띠 분들 딱 이렇게 믿고 하시니까 믿음을 참 많이 잘 주시잖아. 그쵸? 그러면서 뒤통수 많이 맞아서 그렇고 화병이 많아서 그러신 거지, 믿음 잘 주시고 지금까지 해오셨던 대로만 거기서 막 더 잘하려고는 하지 마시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흘러가실 수 있게끔만, 자, 우리 그렇게 운대 많이 받아봐요. 10월 11월 달. 자, 원숭이띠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해당 서낭아씨였습니다.